뾰족산에 사는 작은 리토라. 히로노 타카코 그림. 토마는 엄마와 함께 조그만 밭에서 채소를 키우며 살고 있었습니다. 엄마가 밭에서 일을 할 때도 시장에 채소를 팔러 갈 때도 토마는 언제나 엄마와 함께였습니다. 어느 날 엄마가 그만 병이 나고 말았습니다. 열이 많이 났지요. 엄마, 많이 아파요? 문득 엄마가 들려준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옛날 옛날 뾰족산에 약을 아주 잘 만드는 마녀가 살고 있었어. 그 마녀가 만든 약을 먹으면 어떤 병이든 낫지. 그래, 맞아. 그 마녀에게 약을 만들어 달라고 하자. 토마는 뾰족산으로 갔습니다. 어두컴컴한 산속을 걸어갔습니다. 바람이 불어 나뭇잎이 흔들렸습니다. 그때마다 토마는 흠칫 놀라 뒤를 돌아보았어요. 한참 더 걸어가자 저 멀리 작은 집이 보였습니다. 아, 바로 마녀 집이었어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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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가 몇 번 소리쳤지만 아무 대답이 없었습니다. 마녀는 이제 여기 살지 않는 걸까? 그때 밖에서 목이 쉰 듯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어이, 어이. 소리가 나는 곳으로 가보니 아주 조그만 할머니가 나무가지에 걸려 있었습니다. 멍청하게 서 있지 말고 빨리 어떻게 좀 해봐. 토마는 서둘러 할머니를 내려주었습니다. 후, 큰일 날 뻔했네. 나는 마녀 리토리라. 내 엄마가 병이 났다는 말이지. 하지만 약을 만들어줄 순 없어. 뭔가 재미있는 걸 보여주면 약을 만들어줄 수 있긴 한데 생각하다가 토마는 고민했어요. 커다란 ip사귀에 구멍을 뚫고 가면을 만들었습니다. 에이, 시시해. 어서 돌아가. 토마는 재빨리 말했습니다. 마을에 가면 재미있는 일이 있어요. 그래? 그럼 마을까지 가볼까? 토리는 마을에 가면 재미있는 일이 많이 있어요. 리토라는 좋은 약을 만들어 토리에게 주었어요. 리토라의 약을 먹은 엄마는 열이 금방 내렸습니다. 그림책 할머니였습니다. 안녕.